안녕하세요, 뽑아용 주제입니다. 오랜만에 또 촬영 나왔고요. 오늘 홍제동에 왔습니다. 어, 랩핑하러 왔었는데 벌써 많이 뽑으셔가지고 몇 개 안 남았었어요, 지금. 그래서 뭐 다른 거 조금 했는데 잘 나오네요. 되게 잘 나옵니다. 거의 뭐 일반 중꿀망에서 지우개 두 칸짜리 이런 것들은 뭐 거의 만 원 정도에 다 나온 것 같아요. 네, 이거 지금 잠깐 그냥 한번 입질만 하러 갔는데 랩핑 입질 좋고요. 또 뭐 몇 개 없어서 그냥 만 원 놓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알박기가 들어있더라고요. 이렇게 소꿀망 이제 네 개가 원래 두 개 연결되어 있는 줄 알고 손들여 건드렸는데 넘겨보 하나 넘겨보니까 네 개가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만 원에 넘겨가지고 요것만 하나 뽑고 가는 걸로 한번 할게요. 네, 이거 치워버리고요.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입질은 상당히 좋아요. 상당히 탑이 높, 그 출구통이 높아가지고, 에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출구통이 높아가지고 말 칠 때 정확하게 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아, 지금 줄 걸리네. 뒤쪽 걸려야 됩니다, 뒤쪽으로. 이게 세로, 가로, 뭐 이렇게 다 모양이 틀릴 때 옆으로가 제일 좋은데 이제 길쭉하게 돼 있으면 뒤에를 끌어안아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. 아주 콩코드가 좀 걸리네, 저 뒤에가. 안 넘어갔으면 안 했을 텐데 또 넘어가니까 또 하게 되네. 저 줄이 걸어, 길기 때문에 걸립니다. 약간 옆으로. 출구통 상당히 높아요. 끌어안고 들어와야 돼요. 다시 한번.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이제 잡아가지고 걸려서 들어와야 됩니다. 누르기 한번 하고. 자, 두 칸 들어왔습니다. 두 칸 남았어요. 다시 한번 또 뒤쪽에서 찍혀, 찍혀 들어와야 됩니다. 찍혀서. 다시 한번. 안고 들어와야 돼. 안고, 아이고! 그러니까 와리 정확히 치기가 힘들어요. 출구통이 높아가지고 쉽지 않습니다.
두 번째까지는 잘 들어왔는데 세 번째가 어렵네. 세 번째가. 들어가자! 아, 안 들어가네. 아마 두 번째 게 제일 어려울 거예요. 세 번째 건 그나마 쉽고, 마지막 거는. 그렇지. 오케이, 걸렸다. 운전. 그렇지. 이런 식으로 넣어야죠. 됐습니다. 마지막 거. 한 번만 이제 끌고 들어오면 돼요. 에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됐어. 걸어볼까요? 이런 식으로 넘겨볼까요? 됐습니다. 어떻게든 간에 뽑긴 뽑았네요. 하나 뽑았고요. 이거까지 하나 더 뽑아주면 딱 좋고. 사 분 됐으니까 딱 하나만 뽑고 딱 가면 되겠다. 올라만 가면 됩니다. 됐어요. 끝났습니다. 일단은 탑을 아까 만 원에서 저거 하나 넘기고 탑을 대충 만들어 놔서 하나 더 먹었습니다. 요거까지 하나 더 먹으면 더 좋고. 입질은 좋으니까. 네, 입질 좋아요. 아이고, 아까워. 올라만 오지 딱 좋았는데. 아, 뒤가 잘 잡혀요. 입질 좋아서. 그냥 올라올고, 아유, 아까워. 스탑을 칠걸. 판을 아끼려다가 말았네요. 한 판 더. 만 원만 딱 더 해볼게요. 하나만 더 뽑으면 좋고. 어차피 삼만 원에 피규어 하나하고 알박기 하나 뽑았기 때문에 잘 들어갔어요. 그렇죠. 아, 뒤쪽 벌려서 오케이. 원하는 대로 두 개 뽑았으니까 그만 뽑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잡는 거는 잘 잡아요. 뒤쪽도 잘 잡히고. 잘 잡히죠? 하나, 하나만 더 뽑아보자. 탑 됐네, 이것도.
높아, 높아. 몸통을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래도 세팅은 이 정도면 좋습니다. 출구통이 높긴 하지만 어, 나오는 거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 자, 한번 잡아보자. 아, 또 말로 높다 했는데 다 넘어왔습니다. 또 나온 거는 먹어야죠. 이건 먹어줘야 되고. 아, 이게 또 세 개 남았네 또. 하단은 움켜쥐는 느낌이 좋아요. 하단은 움켜쥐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출구통이 높아도 나옵니다. 눕혀놔, 이게 이런 거 눕혀버려야죠, 그냥. 이거 안, 어차피 안 나오고. 무겁고요. 뒤쪽. 가벼운 거 한번, 이거 한번 해볼까요? 출구 들어오나? 아와리로. 조금 안 내려가, 끝까지 안 내려가네. 자, 하나 걸렸어요. 스탑. 아! 아, 높다, 높아. 한날로 힘든가 봐. 좀 지켜봅시다. 아, 안 되네. 이 정도에서. 요건 잘하면 될 것 같은데. 아우! 까비. 한 판 남았어요. 나왔으니까 조금만 더 해볼게요. 여기 이제 구멍 뚫어놨습니다. 뒤쪽에. 구멍 뚫리네요. 조금 뒤쪽으로. 아, 찍혔다. 됐어요. 두 개 남았습니다. 너무 쉽게 나옵니다. 지금 보면 많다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평균적으로. 움켜쥐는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.
이거 또 하다 보니까 또 뒤쪽에 입질이 있어가지고 올라오기 때문에 또 갑니다. 그냥 해볼게요. 어차피 지금 거의 이것도 만타씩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아까 알박기도 따지면 뭐 삼만 원 이내 이만 얼마에 나온 것 같고, 나머지 이거 글리터들도 거의 지금 만 원 정도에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두 개 정도 도전해 보는 걸로 할게요. 정확하게. 네, 힘들어요. 됐습니다. 하나 남았네요, 이제. 어쩌다 보니 또 하나 남았고, 주름 또 걸려있고. 아, 버리고 하나요? 마지막 하나. 설거지 통틀이 될 것 같네요. 원통. 여기도 뒤에 잡아보고 안 되면 뭐 다시 위에 잡아가지고 아까처럼 걸어서 올려놓고 운전으로 끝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앞쪽보다는 사이드가 나으니까 사이드로 갑니다. 사이드 가고 내리고, 아, 이건 안 될 것 같아. 이건 의미 없고요. 떨어뜨려. 라스트 하나. 아마 나오긴 나올 겁니다. 얼마나 나오냐가 중요하지. 나왔죠? 끝. 네. 가득 쌓였네요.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통털이는 됐습니다. 뭐 개수가 좀 부족하긴 했지만 마무리는 했으니까 알박기 하고 여기까지 해서 뭐 해보니까 열두 판이 남았는데 이거는 뭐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뭐 하나에 만 원씩은 나왔기 때문에 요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오늘 즐겁게 놀다 갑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